네, 안녕하십니까. 위닝스탁입니다. 자, 간밤에 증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 좀 많이 하락을 했는데요. 자, 어제 여기 초반에 밀려서 쭉 밀려가지고 저점을 여기까지 내리고 저점 이쪽으로 오고요. 이렇게 반등을 했는데요. 뭐 그동안 많이 오른 거로 해서 이제 하락을 했는데, 이걸 보면서 좀 느껴지는 것은 이제 사람들이 언론이 주는 그 FUD, 예, 공포라고 하죠. 그거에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좀 미리 좀 장이 무너지니까 아, 좀 같이 좀 팔자 이렇게 좀 나온 것 같고요. 반면에 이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이 십자봉을 만들면서 잘 버티고 있고요. 테슬라는 좀 많이 상승한 것 때문에 이제 테슬라만 이렇게 하락한 게 아니고 뭐 루시드라던가 그동안 좀 많이 올랐던 전기차 쪽이 리비안도 어제 많이 하락을 했고요. 이것은 그냥 주가의 통상적인 움직임이라고 보여집니다. 뭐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하는 그런 통상적인 움직임이고, 또 나름 이제 성장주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변동폭이 좀 크죠, 테슬라는. 그러니까 테슬라가 많이 하락을 하면은 이제 놀라시는 분들이 있는데, 원래 테슬라는 이렇게 봉 크기가 이렇게 큰 종목입니다. 그래서 이 상승할 때도 이렇게 양봉이 되게 크게 나오고요. 하락할 때도 이렇게 봉이 크게 나오고, 이렇게 좀 큼직큼직하게 움직이는 그런 종목입니다. 자, 뭐 아직 저점이 여유가 있고요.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뭐 애프터마켓에서는 그래도 좀 견뎌주고 있습니다. 위에 지금 텅텅 비어 있고요. 저는 이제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 나타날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좀 특이한 점이 지금 미국 국채 뭐 10년물 많이 이렇게 상승하고 그런 뭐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, 그러면은 당연히 하락을 해야 될 게 있어요. 이 코인들입니다. 근데 이 비트코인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계속 올라가고 있죠. 자, 비트코인 지금 5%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. 참 이색적입니다. 도지코인도 모든 코인들이 지금 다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. 라이트코인도 저번에 제가 이제 코인 이게 내려왔을 때 저점에 가깝다, 저점에 와 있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비트코인 캐시도 그렇고요. 코인들이, 그러니까 이것은, 그러니까 가격이라는 것은 많이 올라가면 떨어지고 많이 내려가면 또 올라가고 그런 것입니다. 왜냐하면 그 가격의 메리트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, 급등을 하면 가격에 부담이 생기고 많이 하락을 하면 이제 저가 메리트가 생기는 것이죠. 매크로적인 이슈로 봤을 때는 뭐 금리 인상하고 나서 뭐 코인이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반등할 이유가 없죠. 자, 그래서 주식시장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선방했다고 보여집니다. 예. 마이너스 1.37로 이제 선방을 했고, 이제 점차 이제 사람들이 공포에서 이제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 이 공포도 이제 적응을 하고 또 이 공포에서도 또 벗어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저는 뭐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싶지가 않아요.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은 뭐 될 일도 안 되고, 예, 그냥 증시를 차분하게 냉정하게 바라보는 게 좋습니다. 너무 긍정적으로 보는 것도 좀 그렇지만 너무 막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는 것도 그렇게 뭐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뭐 바람이 부는 대로 갈대처럼 이렇게 바람이 불면 이렇게 생각이 높고 저쪽에서 바람이 불면 또 이쪽으로 생각이 높고 하는 그런 갈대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. 저는 이제 제 나름대로의 차트를 보는 제 나름대로의 제 기법이 있고, 저는 그 제 기법에 이제 기초를 해서 보지, 뭐 세상의 언론의 뉴스들에 의해서 뉴스들이 이쪽으로 와 하면 이쪽으로 와 이렇게 생각이 기울고 그러지 않습니다.
여러분들도 부디 이제 중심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여러분만의 그 기법을 꼭 가지시기 바라고, 저희 위닝스탁 세력주 매매법의 어떤 마인드, 그다음에 차트 분석 이런 것을 좀 더 이제 적극적으로, 정말 팔 걷어붙이고 한번 배워봐야겠다, 같이 공부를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아래에 제 카톡 아이디 있죠? 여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은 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이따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